대한불교 천태종이 주최한 제4회 천태예술공모대전의 시상식과 함께 수상작품 전시회가 개막했습니다. 또 중국 금산 강천선사 방장인 심징 스님의 서예 작품도 선보였습니다. 천태종은 10월 24일 오후 2시 서울 인사동 동덕아트갤러리에서 제4회 천태예술공모대전 시상식 및 수상작품 전시회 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개막식에는 총무원장 문덕 스님과 총무부장 월장 스님, 중국 금산 강천선사 방장 심징 스님, 중국 강소성 지역 스님들, 불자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제4회 천태예술공모대전 수상작 시상식과 전시회 개막식은 테이프 절단식에 이어 진행됐습니다. 총무원장 문덕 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문화와 예술은 우리의 희망과 미래라면서 앞으로도 더 많은 작가들이 천태예술공모대전을 통해 불교 문화의 저변 확대에 힘써주길 바란다고 독려했습니다.
문화와 예술은 우리들 삶의 모습인 동시에 희망이며 미래입니다. 그러므로 한 폭의 불화에 삼세 재벌의 공덕이 두루 당길 수밖에 없으며 한 점의 조각에 천태만상의 인연이 깃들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본 공모대전을 통해 더 많은 작가들이 신심과 원력을 발본하고 전통문화예술과 불교 문화의 저변을 확대하는 데 동참해 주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이어 심징 스님은 이런 훌륭한 자리에 초청해준 천태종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제 서예 작품이 이런 큰 자리에 전시되니 영광스럽다며 앞으로도 양국이 불교 문화를 통해 꾸준히 교류했으면 좋겠다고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非常荣幸参加天台宗第四届艺术节。我谨代表我们中国佛教代表团向天台宗的邀请和热情接待表示衷心的感谢，祝贺天台宗第四届艺术节取得圆满成功，祝福各位法师、各位护法居士二六时中吉祥如意，谢谢大家。
강대식 심사위원장은 심사평에서 대상 최우수상 수상작은 충실한 기본기와 창의성을 바탕으로 작가적 상상력이 풍부하게 드러난 수작으로 평가받았다면서 상을 받은 분들은 더 열심히 작품 활동에 매진하시고 수상하지 못한 분들은 다음에 꼭 상을 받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이어 진행된 시상식에서 총무원장 문덕 스님은 대상 수상자인 허보경 씨에게, 총무부장 월장 스님은 최우수상 수상자인 이수정, 주성진 씨에게 각각 상패와 상장, 상금을 수여했습니다. 강대식 심사위원장은 우수상 수상자인 한상숙, 황미정, 김미숙, 김미영 씨에게, 이관섭 부운영위원장은 가작 수상자인 김정희, 이상협, 최현우 씨에게 상패와 상장 상금을 각각 전달했습니다. 또 금광복 운영위원은 장려상, 월장 스님은 특선 수상자에게 각각 상장과 기념품을 수여했으며 총무원장 문덕 스님이 입선 수상자에게 상장과 기념품을 전달했습니다. 시상식 후 내빈과 관람객들은 수상자들의 작품 설명을 들으면서 전시된 작품을 둘러봤습니다. 대상을 수상한 허보경 씨는 큰 상을 받게 돼 영광이고 너무 기쁘다면서 앞으로 창작 활동에 더욱 매진해 훌륭한 작품을 만들겠다고 수상 소감을 전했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영광스럽게 큰 상을 받게 돼서 기쁘고요. 그리고 이렇게 훌륭한 작품들 속에서 또 그 천태종의 또 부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영광스럽게 미소를 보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최우수상을 수상한 이수정, 주성진 씨도 많은 작업 시간을 거쳐 완성된 작품이 좋은 평가를 받아 무척 기쁘다면서 이번 수상을 통해 생긴 자신감으로 앞으로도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작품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제4회 천태예술공모대전 수상작과 중국 금산 강천선사 방장 심징 스님의 서예작품 전시는 10월 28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